저희가 이번에 새로 준비한 개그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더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신할세보다 오히려 이게 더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질 생각이 없고요. 1위 자리 놓칠 생각이 없습니다.
아, 참, 아우 심심해. 아, 진짜 여기는 이상하네. 아, 심심한데 뭐 할 거 없나? 어디 보자. 이게 뭐야? 개그를 집까지 배달해 드립니다. 개그의 민족? 오, 특이하다. 설치해보고. 이게 뭐야? 김준호의 좀비 개그. 이 사람 아직도 좀비 개그 하고 있어? 이러니까 평점이 1점이지. 오? 고전 개그? 오랜만에 고전 개그나 한번 때려볼까? 주문!
고전 개그 주문!
배달 왔습니다.
오, 엄청 빨리 오시네.
고전 개그 시키셨죠?
예, 맞아요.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자, 고전 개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예.
내 검은 번개와 같이 빨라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저기 적들이 오는군.
하! 오!
하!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아, 씨.
재밌으셨죠?
아, 웃겼어요. 예.
별점 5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5점.
예.
자. 하! 깜짝이야. 이건 뭐예요?
서비스입니다.
아, 서비스예요. 야. 그럼 다른 개그 뭐 없나? 연인 개그? 아, 연인 개그는 좀 식상할 것 같은데. 뭐야? 내 원하는 대로 개그를 토핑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오, 추가 기능이 있구나. 연인 개그 주문.
연인 개그 주문!
네, 배달 왔습니다.
아, 예.
예.
연인 개그요?
네, 바로 시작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하영, 유!
내 사랑요.
보고, 요, 요!
나도.
뭐 하는 거 지금 뭐 장난 똥 때리나 지금 솔로 앞에서. 내가 개그를 하라 그랬지 연애를 하라 그랬어? 안 되겠어. 어디 보자. 토핑이 뭐가 있지? 어? 싸움 토핑? 오케이, 추가. <laughs> 어, 잠깐만. 어, 나 이거 봤어. 내가 신촌역 2번 출구 앞에서 봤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래, 이제 좀 개그답네. 아, 근데 조금 심심한데 여기다가 대사를 토핑 올려보자. 추가.
아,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뭘 잘못했는데?
내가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내가 잘할게.
뭘 잘할 건데?
아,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서 미안해.
넌 그게 문제야.
이제 후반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는 우리가 더 세지.
괜찮아요.
내 얼굴 깠더라.
보라 처리해요.
제가 말말 하고 갑시다. 예?
우와!
이거 너무 충격적이다. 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계속 턱밑까지 추격해서 진짜 반전을 한번 만들어 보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